안녕하세요, 리클입니다. 오늘은 이 옆에 보이는 아디다스 트레이닝복 바지 고무줄 줄이는 영상인데요. 줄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다 뜯어내서 고무줄을 교체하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은 원래 있던 고무줄을 줄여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, 그래서 일단은 다 뜯어서 고무줄 교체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트레이닝복 안에 있는 고무줄을 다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고무줄을 뜯어냈는데요. 이 정도면 거의 새 제품이랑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고무줄이 괜찮아서 고무줄 사이즈만 줄여서 다시 사용을 할 겁니다. 많이 늘어나거나 그랬으면 교체하는 게 좋은데, 어, 원래 있던 게 이렇게 탄력이 있는 경우에는 그대로 써주는 게 더 좋습니다. 어, 이 고무줄을 보면 지금 삼십삼 인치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오 인치 정도 줄여줄 겁니다. 그러니까 줄이고 나면 이십팔 인치가 되겠죠. 저렇게 줄여서 다시 이 원판에다가 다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고무줄 잘라내고 고무줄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먼저 고무줄을 원판에 박아줄 건데, 중간중간 중심에다가 먼저 박아줘야 고무줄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어요. 다시 또 중간에 박아주고요. 양 옆에 중간에도 한 번씩 고정을 해줍니다. 자, 이제 중간중간 고정했으면 고무줄 당겨가면서 원판에 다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두 번 넘겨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넘기고, 어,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서 스티치를 눌러줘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중간에 줄이 있기 때문에 스티치를 잘 박아서 줄이 안 찝히게도 박아야 되고, 좀 생각보다 어려운 작업이긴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고무줄 사이즈 줄이는 수선이 완료됐습니다. 보면은 고무줄이 이 정도 줄어든 거예요. 거의 오 인치 정도 줄어든 거거든요. 어, 고무줄 줄일 때, 이 아디다스 트레이닝 줄일 때 중요한 게 이 안에 끈이 있죠. 끈도 있고, 이걸 뜯어냈을 때 원래 스티치 자국이 있습니다. 그 자리에 그대로 박아주면서 끈이 안 물리게 박아줘야 되고, 그래서 약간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. 이렇게 해서 오늘 고무줄 허리 사이즈 줄이는 수선은 완료됐습니다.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